너무 맛있다.
음! 진짜 이건 제 취향이에요.
안녕하세요. Digital Editor 홍서연입니다. 화제가 되고 되게 맛있다고 소문난 그런 김밥들을 모아서 최고의 김밥을 찾아라 콘텐츠를 촬영하려고 합니다. 김밥계의 서브웨이라고 불리는 풀리김밥에 가고 있고요. 가서 한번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풀리김밥에 도착했는데 주문이 이루어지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키오스크에서 김밥을 주문을 하면 키오스크에 선택을 한 걸 보고 이렇게 만들어주는 형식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전 지금 사서 나왔고요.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제일 베스트 조합이라고 하는 걸 다 골랐고요. 네, 제가 풀리김밥을 사고 다섯 가지의 김밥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나름 또 선정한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제가 오늘 성수동까지 가서 사온 풀리김밥. 진짜 핫플이거든요. 김밥계의 핫플. 제일 유명하다는 참치 바질 맛으로 사왔습니다. 두 번째는 프로파운드 김밥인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이게 김밥의 정석이거든요. 세 번째는 모퉁이라는 김밥집의 흑미김밥이고요. 그 전참시의 권율 배우님 엄청 극찬했던, 그래가지고 더 되게 유명해졌던 그런 김밥집입니다. 네 번째는 마님김밥이라는 곳인데요. 요즘 유행하는 포두부랑 묵은지를 섞은 키토 김밥. 마지막은 후토마키예요. 광주에 있는 후토루라는 후토마키 집인데 엄청 유명해서 강남 선릉에 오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또 놓칠 수 없지 않습니까? 이 김밥들을 저희가 다 준비를 했는데 제가 혼자 먹기엔 너무 아쉬우니까 예전 디저트처럼 선배들 다 불러와서 과연 어떤 김밥이 제일 맛있는지 뽑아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선배들 한번 불러 가볼게요. 마음껏 드셔주시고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음, 맛있다.
너 먹었는데?
응.
음, 나도 먹을래. 음, 일 번 별로야.
왜요?
뭔가 단맛도 좀 나고, 그렇지 않아?
달달해서 맛있지 않아요?
아, 달달한 게 밥에 들어가는 게 별론데?
모퉁이 너무 고소해.
저희 뷰티팀의 원탑 러버 김밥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이건 어디 팀이든 다 썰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난 큰 거가 싫어. 크면 먹고 싶은 맛이 싹 떨어져.
음, 맛있어. 음, 이거 진짜 어떻게 먹냐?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이거 먹고 난 끝. 음, 난 의외로 근데 내 돈 주고 먹으면 나는 이 번이야 이게.
약간 클래식을 좋아하시는구나.
음, 막 이런 거는 여러 번 먹고 싶지가 않을 것 같은데?
순정파.
모퉁이.
하나 더 먹으면 안 돼?
하나 더 드세요, 선배. 안 드세요. 일단 먼저 일 번.
음, 엄청 맛있어요.
어, 진짜 맛있다.
뭔가 맛있어 보인다.
너무 사랑해.
어, 맛있어 보이는데?
음, 음, 너무 맛있어요. 한번 드시죠. 막내인데.
무서워! 막내 머리!
맛있네.
아, 맛있다.
음.
이게 제일 조금 남았잖아. 이게 제일 맛있다는 거.
아니, 그게 제일 적더라고요.
음.
<laughs> 마지막은 입을 최대로 벌려야 됩니다.
어, 너무 큰데?
감사합니다. 이거 먹는 모습 너무 추할 것 같은데.
살짝 고개 돌리셔도 무방합니다. 클로즈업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넣어야 돼?
어떻게?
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
목구멍 열어요, 목구멍.
아. 너무 맛있다.
어. 유진님 벌칙 수행 중입니다, 지금.
음.
오.
난 폴리.
네, 풀리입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그래도 모퉁이.
얘랑 얘 중에 고민했어요.
맞아, 맞아.
얘도 맛있어요, 얘.
음.
어...
마님.
세 분 다 뽑으셨나요, 원톱?
네.
퇴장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쫓겨난다.
다, 다 먹어야 돼.
음.
딴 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심심하다.
그죠? 이걸 먼저 먹었어야 돼.
근데 난 이것도 괜찮긴 해. 이 바질.
이거는 너무 달다.
앞에 팀은 일 번이 너무 달다 하셨어요.
음.
어, 집까지 배부르게 갈 수 있겠어요.
네.
나는 이거.
나는 묵은지를 좋아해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내 입맛에 그냥 참치김밥 맛 같아서.
음. 음. 음, 맞아. 이건 그냥 무난해요.
음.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씩 이제 다 먹어보고 저도 투표를 한 다음에 어떤 김밥이 일 등을 했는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이게 커서 힘들다고 한 이유를 알겠네요. 음, 클래식 중에 클래식. 와, 이거 뽑기 어려운데? 음. 음! 진짜 이건 제 취향이에요. 마지막 김밥이 너무 부담스럽다고 하길래 그 말뜻을 몰랐는데 여기까지 먹고 저길 보니까 와, 저거 쉽지 않아요. 음! 저는 특별히 두 개 뽑을게요. 아, 사람들이 많이 뽑는 이유가 있네. 모퉁이 흑미김밥이랑 마님김밥을 뽑았습니다. 일 위는 사 번이에요. 마님김밥. 그래서 사실 건강식에 별로 관심 없거든요. 이런 묵은지랑 계란이랑 이렇게 만든 김밥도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구나. 그래서 저는 마님김밥을 뽑았습니다. 음, 저까지 이렇게 뽑아봤으니까 오늘의 결과를 제가 발표하도록 할게요. 지금 저 포함해서 코스모팀의 열 분 정도가 투표를 해주셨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일 위는 무엇일 것 같으세요? 네, 자, 일 위를 공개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삼밥! 모퉁이 흑미김밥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촬영을 많이 다니시는 분, 그리고 김밥을 많이 시켜 드시는 분이라면 안 좋아하실 수가 없거든요. 역시 클래식은 영원하다. 이거 외에도 마님김밥도 세 표나 받았고요. 삼 등은 성수 풀리김밥이 차지를 했습니다. 말씀드렸던 일 등, 또 코스모 분들이 생각보다 입맛이 까다롭거든요. 저희가 뽑은 일 위는 이렇게 모퉁이 흑미김밥으로 나왔습니다. 와! 최고의 김밥을 찾아라 콘텐츠를 마무리를 했는데요. 일 편은 제가 디저트였고 이 편은 김밥이었잖아요. 혹시 삼 편으로 보고 싶은 음식 있으시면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넵알겠습니다도 앞으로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어.